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원주점 남웅열입니다. 자, 저희 매장에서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못 보던 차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오늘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식 CVO 로드글라이드ST 모델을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오 년식 CVO 로드글라이드ST, 네, 간단하게 스펙이랑 뭐 이런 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 보면은 흡기가 커졌잖아요. 그죠? 네, 원래는 흡기가 좀 더 작은 거였는데 좀 더 큰 흡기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보면 일이일 딱 써있죠? 네, 배기량이 천구백칠십칠 씨씨입니다. 그리고 차 중량은 삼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시트고는 칠백이십 밀리미터, 그리고 연료 탱크는 동일합니다. 이십이 점 칠 리터. 그리고 신형 로드글라이드, 예, 인포테인먼트가 다 십이 점 삼 인치 크기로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채널당 와트수, 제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이제 백이십오 와트, 총 이백오십 와트짜리 앰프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프론트 타이어, 예, 백삼십 밀리미터에 십구 인치, 예, 십구 인치 휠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팔십에 십팔, 예, 십팔 인치 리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 기울기, 예, 이 각도 같은 경우에는 양쪽 동일해요. 예, 삼십이 도 정도 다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컬러는 총 세 가지입니다. 이제 랠리 레드라 그래서 칠천칠백만 원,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고 있는 차량, 예, 머큐리 실버 칠천칠백만 원, 그리고 이제 hot wrap이라 그래가지고 이 회색이랑 주황색 섞여 있는 거 있어요. 그게 이제 컬러 옵션 비용 팔백만 원 추가돼서 이제 팔천오백만 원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관 좀 살펴보면은 뒤에는 이렇게, 예, 서스펜션, 예, 이렇게 바꿔놨고, 그 다음에 머플러, 예, 틀리죠 벌써. 원래는 이런 식으로, 예, 민무늬 머플러가 들어가 있는데, 이 CVO ST 같은 경우에는 스크리밍 이글 머플러, 네, 장착이 되어 있고, 시트도 좀 엣지 있어요. 음, 이런 느낌. 또 씨브이오니까 이런 식으로 표시 한번 해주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커버, 예, 카본 플레이트 커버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ST 어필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발판도, 어, 작은 걸로 바뀌었어요. 아무래도 ST 모델이 이제 주행 퍼포먼스를 좀 올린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스포티하게 나왔어요. 엔진 가드도, 예, 이런 식으로 일자.
이런 식으로 엔진 가드가 들어가요. 예, 원래는 chop guard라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발판도 원래 이렇게 크고요. 그리고 이런 또 블랙 마감, 네, 스크리밍 이글의 푸시 로드 커버 이런 것도 깔끔하게 네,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기판 또 한번 봐야죠. 그죠? 안 볼 수가 없죠. 자, 이렇게 전원 버튼 올리고, 자, 씨브이오이기 때문에 벌써 이렇게 인포테인먼트에 CVO 표시가 되죠. 네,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밤에 보면은 저희 버튼 어디 있는지 안 보일 때 많잖아요. 네, 순정은 뒤에 백라이트가 없는데 CVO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전부 다 백라이트가 있어서 네, 야간에도 운용하실 때 조금 더 편하세요. 그리고 깜빡이 켰을 때 모습 한번 볼게요. 음, 이런 느낌입니다. 신형으로 바뀌면서 헤드라이트가 좀 더 예뻐졌어요. 그리고 turn signal도 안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면서 디자인상 좀 더 깔끔하게 보이죠? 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어도 옛날에는 가운데 이렇게 해갖고 turn signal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saddlebag과 휀다 사이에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모더니즘하고 현대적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시트고랑 뭐 순정 배기음에 대해 배기음 한번 또 들어보셔야죠. 그렇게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마치기 전에 저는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패스트 조니 아트 해지 너무 귀여워요. 네, 그러면은 시트고랑 배기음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드글라이드 ST CVO 차량 시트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백칠십이 정도 되는데, 네, 현대 같은 경우에는 좀 높지 않은 편이라서 어깨가 좀 편안합니다. 네, 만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데 이건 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타는데 좀 편할 것 같고요. 발판은 조금 스포티한 거를 강조했기 때문에 조금 작아진 것 같아요. 네, 좀 더 작아졌고, 시트는 아무래도 이 지상부 자체가 좀 올라간 바이크이기 때문에 살짝 하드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이십오 년식 CVO 로드글라이드ST 모델 순정 배기음 한번 들어보실게요. 시동 걸겠습니다.